여기 왔어요. 와가지고 우리 섬진강의 섬 이야기, 우리 광양만의 섬 이야기를 했더니 아, 오늘 또 우연찮게 다시 와서 우리 섬진강 이야기를 또 하라고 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아, 정말 이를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전 우리가 그 지금 오늘 와서 노래하시는 분들, 또 연주하시는 분들, 이분들이 우리 지역 분들이잖아요. 또 이렇게 촬영하시는 분, 또 이렇게 뒤에 사회 보는 분, 정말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저 멀리에 세계적인 사람이 아니라 우리 동네 이웃끼리 모여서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, 우리는 애기들도 많이 있는데 우리가 이 자리에 계시는 분이 우리 동네가 좀 자부심 있어요. 우리 동네가 어떤 동네인가? 이 자리는 과연 어떤 자리인가? 이런 거 좀 알면 좀 기분이 좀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? 그런데 우리 그 대한민국에서 가장 지금 역사상 가장 유명한 사람이 누군 줄 누구라고 생각하세요? <laughs> 예, 불나비 아주 유명합니다. 우리 대한민국, 대한민국에서 가장 동상이 많은 세워놓은 사람이 누구예요? 예, 이순신 장군이 대한민국에서 동상이 없는 동네가 없어요. 국민학교마다 다 세워놨어. 요즘 초등학교마다. 그런데 우리 이순신 장군하고 우리하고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 하는 그 이야기를 금방 절 보고 하는, 저는 사전에 이야기가 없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뭔 이야기를 할까 잠시 생각했는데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순신 장군이 우리가 지금부터 사백이십칠 년 전에 임진왜란이 일어났습니다. 천오백구십이 년에 임진왜란이 일어났는데 처음에는 어디로 왔냐? 저 부산항을, 부산을 통해서 낙동강을 따라서 한양으로 진출합니다. 일본 애들은 전쟁을 하면은 그 나라 대장을 죽이면 승리하는 줄 알아요. 그래서 바로 궁궐로 쳐들어가서 왕을 잡으면 승리할 거라고 생각해서 가장 빠른 길로 낙동강을 따라서 올라갑니다. 그러다가 그걸 못하고 있다가 천오백구십칠 년에 우리가 정유재란이라는 전쟁이 일어납니다. 잘 알다시피 이순신 장군이 그때 모함을 받아서 백의종군을 하는데 우리 하동만 가도 건너편에 백의종군로 이래가지고 하동 산길을 따라서 길을 만들어 놨어요. 구례도 만들어 놓고 우리 광양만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광양에 뭘 만들어 놨느냐? 광양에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첫 번째 전투, 그러니까 거북선을 만들어서 첫 번째 전투를 했던 곳이 사천 전투입니다. 요즘도 반란을 일으키면 지역을 벗어나면 안 돼요. 어디까지 전라 좌송이 기냐면은 여기 남해 앞에까지입니다. 그런데 그 남해 바다를 건너가니까 이렇게 남해 바다를 건너가게 돼서 임진장초라는, 임진년에 내가 첫 번째 전투에서 이런 일을 했었다라는 임진장초라는 글을 조정에 올립니다. 조정에 올린 그게 뭐냐? 광양에서 선소에서 판옥선을 세 채를, 세, 어, 세 척을 만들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. 그 광양의 선소가 어디 있는 줄 아세요? 바로 이 배알도 뒤에 무접섬 안에 있는 것이 거기가 선소였습니다. 이 그 광양함이 우리 판옥선인데 판판한 배예요. 그러니까 대포를 싣고 다니고 이렇게 했는데, 우리 옛날에 그 천안함 사태 때 배 빠졌을 때 그 건조원로로 갔던 함이 광양함입니다. 신이 그 명량이라는 영화를 보셨을 겁니다. 명량에 보면은 이순신 장군 열두 척의 배가 남아 있었어요. 배가 남아 있었는데 그 배에 신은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라는 그 배 속에가 광양항 판옥선이 있었어요. 그래서 우리 여수 광양항만공사 바로 건물 짓고 바로 앞에다가 그 판옥선을 재현해서 만들어 놨어요. 그런데 우리 동네 사람부터 가보지 않으니까 지금은 철거를 해버렸어요. 돈을 많이 들어가지고 그 판옥선을 만들어 놨는데 거기가 바로 우리 여기 신원에 있는 선소였습니다. 이순신 장군이 그렇게 썼던 곳. 이순신 장군이 이 강을 따라서 백의종군을 해가는데, 우리 그 좀 약간 소설이라서 이 약간 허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김훈의 칼의 노래에 보면 이순신 장군이 이 금동 앞에 늑대라고 늑골이라고 거기에 있는데 옆에 있는 장수들이 찾아와서 위로를 하고 가셨다 하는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. 더더욱 저희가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애들의 자부심을 가지고 싶어 하는 것은 우리가 최초의 한산도 대첩이라고 큰 승리를 했습니다. 이순신 장군 관련해서 한산, 명량, 마지막 노랑이라는 영화를 만들었어요. 그런데 한산 대첩에서 그가 여기에 있는 이 동네에서 난 나무로 배 만들고, 여기서 난 나무로, 여기서 난 곡식으로 살을 싣고, 여기서 군사들이 저 한산도까지 가서 싸우다가 승리하고 죽고 하는 이야기. 이순신 장군이 왜 유명하냐? 이순신 장군은 매일 그 무인이면서도 싸움만 잘하는 게 아니라 매일 일기를 썼어요. 이 일기 속에 누가 많이 상처나고 돌아가시고 했겠습니까? 그 상처나고 돌아가시고 했던 사람이 우리 광양, 그러니까 여수 자유수영 우리 광양 사람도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 광양 시지에 보면은 임진왜란 때 돌아가신 사람들이 이순신 장군 난중 이름을 써놨습니다. 인물사진. 그래서 그러한 우리 한산도 대첩이 그러한 곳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전쟁의 천오백구십팔 년 음력으로 십일월 십구일 날 이 광양만의 최후의 전투가 일어났습니다.
그러니까 명나라가 우리에게 참전을 했는데 지금 등소평이라고 들어보셨, 들어보셨을 겁니다. 최근에 그 일본, 저 중국의 최고의 권력자인 그 조상이었던 등자룡 장군, 우리 노랑이라는 영화에 보면 그분이 나옵니다. 그분이 바로 여기서 돌아가셨어요. 여기에서 일본군이 한 이만 명이 당일날 하루에 돌아가셨어요. 이 전투에 죽었습니다. 우리 명나라 군사와 조선의 군사들이 한 만 오천 명이 죽었어요. 삼만 오천 명이 당일날 아침에 제삿날이 된 곳이 이 아픔의 바다입니다. 명나라 사람이 일본 사람이 오고 싶어서 왔겠어요? 이 우리나라 전투에 그 지도자들 잘못 만나서 전쟁이 희동, 희동, 희오리 속에서 뭉쳐서 삼만 오천 명이 하루아침에 죽은 바다가 이 바다입니다. 그래서 우리 이순신 장, 우리 이순신 대교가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다리입니다. 교각이 제일 높은 다리인데 그 교각 아래 보면은 한산 대첩의 대첩도의 거북선과 학익진이라는 그걸 만들어놨습니다. 우리 광양에 있는 우리 애들이, 우리 교장 선생님들도 잘 모르더라고요. 그리 돈을 갖다가 삼십억을 넘게 들여가지고 그렇게 만들어놨는데 이순신 장군의 그 밑에 그 큰 줄을 잡아주는 그 선이 거북선처럼 만들어놨고 어록을 다 돌려서 만 세워놓고 학익진을 붙여놨습니다. 우리 이순신 장군이 여기에서 이곳에서 천오백구십팔 년 일월, 십일월 십구일 날 음력으로 여기서 돌아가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 광양에서는 음력으로 십일월 십구일 날 물때가 있어서 음력으로 씁니다. 양력으로 하지 않고 음력으로 매년 이순신 장군의 추모제 제사를 지내고, 전국에 탄신일 기념식은 많이 하는데 돌아가신 날 제사 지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그래서 여기서 돌아가, 여기서 전사한 우리 병졸들과 또 일본에서 왔던 참전했던 그 사람들의 영혼과 중국 명나라에서 또 불교의 객이 됐던 그 사람들의 영혼을 함께 제사를 모시는 것을 이순신 대교 밑에서 음력으로 십일월 십구일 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우리가 우리 아이들에게 여기가 대한민국이 존재하게 만들었던 그 명, 명량의 해전에서 승리를 했던 그 배, 광양항, 이런 부분이 우리 지역에 있었다. 이순신 장군이 여기서 백의종군하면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서 써놓은 일기장이 우리 여기가 바로 선수회가 이러한 곳이었다는 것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